You see a locker number and the locker
음,
아, 그렇구나.
password.
오케이.
You can just use.
음, 오케이, thank you.
아까.
Yeah, this the first floor is the uh, locker and starter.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야.
오케이, thank you.
Yeah, thank you very
Thank
Thank you.
much. Have a good game, sir.
you.
아.
야.
비가 와도 지금 뭐 친대요. 여기는 뭐 어, cancel 따위는 없네.
Cancel 따윈 없어. 어차
골프장은 만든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서.
화장실 갔다 오자.
어.
씻고 갈 뻔했나 봐.
아, 오케이. 음, thank you. 음. Good morning.
뻔해. 골프백은 괜찮아 보여요. 비는 많이 오진 않아서 약한 비인데 렌탈을 했는데 렌탈 비용은 한국 돈 5만 원 정도? 인당? 되는 것 같고요. 채는 전부 다 코브라예요. 아, 둘이 탄다고?
어, 어, 내가 운전하고.
아.
아, 10번 홀부터 시작하나 보네? 아, 오케이.
Four, five, four, and uh, green uh, back left, left.
파4. 음.
Uh, try and try the light.
아, right. 오케이, 오케이.
뭐해, 뭐해, 뭐해?
<laughs> 어머, Sorry, sorry.
왜 이래? 힘 빼, 힘 빼! Aiming?
아, bunker 왼쪽.
벙커? 벙커 오른쪽?
Yeah.
벙커 오른쪽?
Good shot.
What's up?
아유, 나보다 낫다.
Hãy mang máy ảnh cẩn thận và chụp ảnh nhé.
아,
Tôi sẽ chia sẻ thêm mẹo sau khi chúng ta hoàn thành.
응? 응.
yeah.
아, 오케이.
살짝 우측 같은데. Good shot!
What's up?
On?
어, 잘 쳤, 잘 쳤어.
어.
아이고!
Yep.
Uh, one box.
힘이 잔뜩 들어갔다.
Uh, three, three uh, ball.
Thank you.
몇 발자국이야?
여기까지 15, 16, 17, 18, 19.
근데 겁나 느려가지고
내리막이 좀 있어, 근데. 심하게. 15, 6. 8m 쳐야 될 것 같아. 8m.
겁나 안 굴러.
잘 쳤어?
아, 안 굴러, 안 굴러.
오케이.
라이 잘 안 먹어. 젖어가지고.
와, 잘 봤어, 잘 봤어. 들어가는 거 아니야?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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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와! 와! <laughs>
<laughs> 어, best lie.
대박이네.
뭐야, 뭐 한 거야? Four on par? 어우, 시원해. 이 선인장 봐. 특이하네. 벙커에 선인장 있으면 저거 공 치다가 선인장 칠 수 있겠는데?
그렇겠네.
이거 봐.
그러네.
사막에 선인장 있는 것처럼.
Slow, slow, slow.
Slow.
왼쪽.
왼쪽.
Yes.
오케이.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죠.
아, đẹp, đẹp lắm.
Yeah.
아, đẹp lắm. 아. Đẹp lắm이, 뭐로, 아니, 공 쳤을 때, đẹp lắm이라고 말하면, 아름답다고 말한 거래.
응. 응. 응.
공 친 게.
아, good shot이란 소리네.
아, 아, 근데, bán tuyết lắm 그러면 그건 good, 그것도 good shot이고, đẹp lắm 그것도 good, good shot인 거야.
쨍, 쨍깡로이. 아, 깽짱로이 같은 거네.
그렇지.
응.
아. 와, 여기 그냥 백사장이야.
그러니까 백사장이야.
허.
저기 그늘집도 엄청 예쁘지 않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늘집도 예뻐.
Signature.
오케이.
시그니처. 아, 여기가 시그니처야?
어.
사진 찍어야겠네. Excuse me.
장난 아니다.
잠깐만.
응.
잠깐만.
잠깐만.
응. 이렇게 저게 많으면 <laughs> 못 쳐.
고개 들고. 아이씨. 나, 나 때리는 줄 알았잖아. <laughs> 오빠 이리 와봐. 사진 찍자. 저쪽 이렇게 가면서 시그니처 오래래.
아, 어유 완전 멋있다.
응, 백사장이 쫙 깔려 있잖아.
어,
근데 바다가 여기 파도가 안 친다?
그러네. 아, 멋있네. 엄청 멋있네. 찍어봐.
이거 잠깐만 들어줘. <laughs> 오, one, two, three. 거기서 어, 그냥 정면으로.
가운데 놓고.
응.
하나, 둘, 셋.
전반 막홀입니다. 중간에 food 하나, 음료 하나, 드링크 하나를 준대요. 먹고 또 후반 쳐보겠습니다. 화이팅!
Good shot! 우측으로 휘나? 공은 살을 것 같은 느낌?
Okay, good shot.
어, 페어웨이. 우측 공간이 많아, 다행히. 핀을 너무 호수에 붙여놨네. Good shot!
Good shot.
샷.
Nice one.
Nice 버디 찬스.
Nice!
Birdie chance.
어이, 참. 버디를 지금 얘네들이 사정없이 원하고 있어서 어떻게 하나 해줘야 되나?
좋아한다. 자, 넣어보자.
Okay.
응.
모든 걸 갖췄어. 오빠 손에 달려있어.
아, 이거 넣어야지. 얘네들 저기.
아, 일부러 앉는 거 아니야? 이건 뭐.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유, 씨.
지금 철포가 주저앉았어.
아, 진짜.
<laughs> 아이.
아,
철포 주저앉아서 지금 모두의 영혼을.
아, 진짜.
아, sorry.
Sorry, sorry.
그래.
아. Right.
예쁘다.
Left.
Uh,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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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고, 클럽하우스 식당이 좀 고급스러워.
비싸잖아.
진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가 봐.
베트남이 공산국가라 그 뭐야.
엄청 친절하고 사람들도. 어.
골프 치기는 좀 비싸지. 근데 워낙 quality는 좋대잖아.
어. 아니 근데 나 하노이나 호치민에서 갔을 때도 이렇게 좋지 않았어. 저희가 여기 와, 왔는데 일단 골프장이 2023년도에 생겨가지고 굉장히 새 거고 고급스럽네.
고급스러워.
이 골프 치려고 하면 이 리조트에 오는 게 맞겠네. 빈펄 가는 게 아니고.
아니, 우리가 렌트를 해가지고 코브라를 빌렸잖아?
그리고
채가 새 거야.
어 렌탈채를 빌렸는데 한 번 칠 거니까 갖고 오기 못 하잖아.
사람들이 안 쳤어. 어.
그래갖고 렌탈채가 새거. 어, 사람들이 거의 안 쳤어.
새 거야, 새 거.
그래서 그것도 괜찮았고 코스 관리가 그 페어웨이하고 러프하고가 굉장히 잘 돼 있네.
상당히 잘 돼 있지.
예, 그렇고 대신 단점은 그린이 그린 스피드가 2.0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 누르기 힘든 구조라 오늘 비가 와서 그런데 어, 비 안 오고 맑으면 2.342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긴 해.
음. 음.
근데 그거 말고는 이게 링크스 코스처럼 바다도 끼고 있는 홀도 한 몇 개 있고 그다음 페어웨이 워낙 관리 잘 돼 있어가지고 골프장으로는 최고고 지금 여기 그 식당에 그 저기 nine hole 끝나고 온 거거든요.
음.
근데 여기가 one food one drink 맥주 빼고 어, 그거가 한 명에 우리 가격에 우리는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보니까 한국 사람들 많이 오서 그런지 뭐 김치볶음밥, 한국식 해물 라면 뭐 이런 거 있는데 우리는 라면 시켰습니다. 라면.
비오 이거 몇 미터야? Thank you. Cảm ơn. 이게 도대체 몇 미터인 거야?
짠.
이거 500 넘는 거 같지 않아? 어, 맛있어. 우리나라 이거 한 15,000원 하잖아. 오, thank you.
음.
덜 맵게 준 것 같다, 느낌이. 한강물이네.
와.
대박.
어, 밥도 있네.
좋아? 약간 매콤한 맛이 확 올라오긴 한다.
와, 이 해물, 이 오징어 이만해.
Enjoy.
Thank you.
아, 조금 싱거워. 얘는 원래 물을 많이 넣잖아. 마지막 홀에서 막 이거 먹히겠네. 뭐야? 아, 갑자기 비가 또 미친 듯이 와가지고 홀아웃 한 홀 남겨놓고 홀아웃 했어요. 다행이지 뭐야. 그럼 하나 남았는데. 아 근데 왜 이렇게 멀어? <laughs> 우리 앞에 홀아웃 한겨?
했어, 했어. 되게 바로.
어 이건 어떻게 칠 수 없는 비야. 이거 봐. 이거는 뭐 갑자기 천둥 번개를 동반한 태풍이 불고 있습니다. 쭉 들어가. 여기 비 안 맞는 데까지.
똑바로, 똑바로.
Stop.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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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어.
어.